안녕하세요. 햇님신당입니다. 을사년 들어서 자, 아유, 드디어 날이 왔습니다.
음.
그죠? 청사의 해, 네, 뱀띠. 자, 우리가 작년에 갑진년이라고 해서 우리 용띠분들이 다 잘 된 건 아니잖아요, 솔직히.
네.
힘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. 특히나 우리 뱀띠분들 올해 을사년으로 들어다가 욕심내지 말고 조금 쉬어가는 한 해가 됐으면 어떨까 싶어요. 일단 우리 뱀띠분들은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냥 조용조용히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올해는 자 그냥 내 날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시라 그래요. 그러니까 올해는 그래도 뭐든지 조금 적당히 큰 일 벌이지 말고 그냥 내가 지금 주어진 것에 그냥 이 정도면 됐어. 더 이상 욕심내지 않는 한 해만 보내시면은 아주 길하다 그러십니다. 아셨죠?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이대별로 조금 정확하게 좀 더 짚어드릴게요. 자, 을사년 상반기, 네, 우리 상반기 이십오 세 신사생 여러분들입니다. 네, 우리 신사생분들 어디 투자 요런 거는 좀 금물. 지금 학생인 분들도 있겠지만은 직장 사회 초년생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금전운이 들어왔는데요. 취업을 하니까 돈을 벌겠죠. 그 돈 벌어서 그냥 차곡차곡 모아놓으세요. 나 이게 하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하지만 다 부질없대요. 지금 요거를 기반으로 삼아가지고 본인 걸 하나 빨리 만드세요. 차를 산다든지 어, 집문서를 하나 갖는다든지. 올해 어쨌든 금전재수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아주 넘치게, 곡식이 넘치게 들어와 있으니까 신사생 이십오 세 여러분들은 어쨌든 쓰지 말고 내 나가는 돈 없이 많이 모으시라 그러십니다. 다음 삼십칠 세 자, 우리 기사생 여러분들, 네, 일곱 수에 힘든 한 해를 조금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. 우여곡절이 많다. 변수가 언제 어떻게 어디서 무슨 이변이 생각지도 못한 일이 조금 발생할 수 있다 그래요. 그러니까 너무 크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지금 요 자리에 있는 자리 있죠? 여기서 너무 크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나가려고 하지도 마시고 욕심내지도 마시고 그냥 내 지금 주어진 요곳에 어, 여기서만 요 공간에서만 열심히 조금 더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. 섣불리 새로 시작하는 것도 금물이요. 어, 조금 좋진 않습니다, 기사생 여러분들. 그래서 어, 왜 그래요? 어, 나한테 따지지 마세요. 한 해가 이렇다는데 어쩌겠습니까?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요. 그래서 우리 삼십칠 세 기사생분들은 자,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던데, 많으실 텐데 지금 그냥 직장 내에서도 옮겨봐야 거기서 거기라 그래요. 그러니까 이직을 하고 싶어도 아까도 말씀드렸지, 지금 내 있는 공간에서 그냥 따뜻하게 거기가 보금자리라 그래요. 거기 그냥 머물러서 조용히 이렇게 좀 또아리 틀고 계셔보세요. 어, 상반기에는 그런데 하반기 쪽으로 가서 아주 그냥 화르륵 핀다고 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자, 결혼 어, 이 년차, 배필, 이동수, 이동수는 크게 없고요. 이년자 결혼은 결혼은 그래도 배필운은 조금 있어요. 이성관계 운은 올해 결혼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배필을 만난다고 하십니다. 그거는 좋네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좋은 연애, 좋은 가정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그래도 금전 손실은 없습니다. 금전적으로다가는 아주 아주 그냥 풍족하게 어, 먹고 쓰고 놀 만큼 요렇게 쟁여진다고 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다음, 자, 사십구 세 우리 정사생 여러분들, 예, 을사년 상반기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유, 사십구 세 정사생 여러분들, 네, 될 듯 안 될 듯 잡힐 듯 말 듯 요런 게 많다고 어, 하셨는데 올해는 뭔가 그래도 큰 문서 하나 주게 생겼어요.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보람은 있네요. 큰 문서라든면 뭐 내가 뭐 땅을 사거나 어, 집을 새로 이렇게 매매를 해서 계약을 하거나, 작은 문서는 아니에요. 그래서 큰 문서운이 들어오고, 자, 금전적으로다가도 그동안 손해봤던 거, 예, 손해봤던 거 다시 이렇게 채워진다고 하시니까, 예, 아유, 축하드립니다. 금전적으로다가 다시 채워지고 큰 문서운이 들어와 있고요. 단 한 가지, 건강이, 건강이 조금 좋진 않아요. 우리 정사생 여러분들, 사십구 세 정사생 여러분들은 다 좋은데 몸이 좋진 않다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아파서 병원 가는 것보다 미리 검사하면 좋잖아요.
음.
예방 차원에서 전체적인 이렇게 종합 검진 한번 받아보심이 훨씬 수월하다 그러십니다. 그래서 뭐 어디 아파 죽거나 그러진 않으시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동수는 어, 이동수도 있습니다.
음.
이동수도 있고, 어, 사업하시는 분들, 예, 사업하시는 분들 이동 확장, 어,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음.
앞으로 을사년 상반기 이렇게 잘 풀어지신다고 하십니다. 자, 다음, 자, 육십일 세 을사생 여러분들 상반기 운세 말씀드릴게요. 돈복 터졌네요. 돈복 터졌어. 다른 건 나는 모르겠고요. 우리 <laughs> 육십일 세 예, 을사생 여러분들 다른 건 모르겠고 아무튼 돈복이 터졌습니다. 이제 자, 뭐 가정내로 뭐 지금 몸이 조금 좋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.
음. 음.
허리나 특히 이렇게 허리 디스크나 이렇게 칼 대신 분들도 많다고 하시는데, 자, 그거는 그거고, 어, 그거는 그거고, 그거는 병원 가서 수술하고 시술하면은 낫는 문제고요.
음.
자, 일단은 예, 금전 재수문이 열렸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장사나 뭐 요런 거 하시는 분들 있죠.
음.
그리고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퇴직하시는 분들 목돈 받으시잖아. 그래서 목돈, 큰 돈이 이렇게 올해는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
네.
네. 자, 다음 칠십삼 세 계사생 여러분들.
음.
지금 우리 뱀띠 분들이 건강에 지금 많이 나오는데 우리 칠십삼 세 계사생 여러분들 지금 많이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다 그러는데 올해 고비를 좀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 지금 다른 가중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집에 혹시 칠십삼 세 뭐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두신 분들 있죠. 올해를 조금 잘 버티셔야 조금 수월하게 잘 넘어간다 그래요. 그러니까는 조금 마음은 아프시겠지만은 어쩌시겠어요. 병은 의사에게, 약은 약사에게, 신병 치료는 무당에게.
아이고, 그래도 우리 계사생 여러분들은 매매, 땅을 팔아서 내가 이걸 정리해야 돼. 아니면 뭐 집을 팔아서 이거 정리해야 돼. 그 문서 이동이 굉장히 활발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매매가 부진했거나 이렇게 이런 분들 아주 매매 운서 활발하게 문서가 왔다 갔다. 그거 하나는 좋네요. 그거 해서 본인한테 쓰세요. 넘주지 말고. 아시겠죠? 칠십삼 세 계사생 여러분들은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면 아주 다른 건 아주 풍족한 한 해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. 지금까지 경남 고성 햇님신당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자, 지금까지 을사년 우리 뱀띠분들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